비참한 얘기지만 우리나라 한강도 그 한자를 써요. 대한민국 한을 쓰는 게 아니고, 덕수궁 앞에 대한문도 대한민국 할 때 대한이 아니라 그 한자를 씁니다. 중국에 복속되었던 우리 역사의 슬픈 한 단면들이죠. 중국인들은 그 한이라는 나라를 최고로 치기 때문에 자신들을 한족이라 그러죠. 오리지널 중국인들이다, 한족이. 한자도 이제 원래 있던 글자에다가 그 한이라는 갖다 붙여서 한자라고 쓰는 거예요. 원래 있던 글자는 언제 만들어진 거냐? 이게 은나라 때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은자라고 하는 게 맞아요. 더욱이 우스운 것은 그 은자는 동이족이 만든 거거든요. 현재 남아있는 동이족은 한국과 일본을 동이족이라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이족이 만들었는데 거기다가 한이라는 글자를 씌워가지고 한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은자를 우리가 만들었다면 은나라를 우리가 만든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은나라는 중국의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이제 민주화를 이루는 과정에서 경상도는 이제 이 경제에 이바지했고 전라도는 민주화에 이바지했다, 이제 이런 인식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과거로 이제 거슬러 가보면은 임진왜란 때 경상수군하고 전라수군으로 나뉘어져 있었거든요. 왜군이 칠백 척 이상의 병선으로 침략을 해오니까 경상수군이 깜짝 놀라갖고 피하긴 했어요. 그러나 그 후에 바로 복귀해가지고 전라수군하고 같이 그 협의도 하고 훈련도 해가지고 결국 그 부산 대첩, 우리가 임진왜란에 대해서도 잘못 알고 있는 게 광주 민주화 운동 때 이제 경상도 군인들이 전라도 국민을 이제 탄압한다, 그런 것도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제 그 동서 그 앙금이 있게 하는 그것도 대단히 잘못된 거죠. 그런 다 무시하는 태도가 필요해서 감정을 태우는 그런 사회가 돼서는 안 되고, 들으면 가치 없는 거는 탁 무시를 할 줄 알아야죠.